예, 안녕하십니까. 타일러입니다. 제가 오늘은 T push-up이라는 동작을 알려드릴 건데요. 이 블로그로 어떤 분이 질문을 하셔가지고 제가 오늘 동영상을 찍겠습니다. 이제 보통 팔굽혀펴기처럼 가슴하고 팔하고 어깨 이런 부분들을 단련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팔굽혀펴기하고 다른 점은 복횡근하고 이제 몸통에 좀 안정화를 좀 발달시키는 그런 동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손목이 안 좋으신 분들은 그 육각형 모양의 덤벨이 있어요. 그걸 가지고 동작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동작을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반 팔굽혀펴기처럼 동작을 엎드리시는데 발간격은 조금 넓게 서주시면 됩니다. 발을 붙이지 말고 발간격을 조금 주시고 몸 딱 일자로 만드셔서 그대로 푸시업을 한번 해주시고요. 이렇게 돌려서 T자로 몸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어깨를 이렇게 움츠리거나 엉덩이 이렇게 떨어뜨리지 마시고 반드시 하셔서 반대쪽도 이렇게 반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몸통을 이렇게 일자로 만드는 거를 항상 팔굽혀펴기 할 때 좀 신경을 많이 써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글 쪽지 주신 분이 그러는데 이게 뭐 교정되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동작을 좀 연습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댓글이나 쪽지로 또 물어보시면은 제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한국 컴패션에 방문하셔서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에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타일러였습니다.